야, 미안하다 여보. 많이 아프지? 근데 넌 좀 아파도 돼. 평생 한번 아파본 적도 없잖아. 고민도 없고. 내가 왜 경아를 좋아하는지 아냐? 걘 머리가 있거든. 말이 통한다고. 너처럼 돌은 아니야. 넌 입만 열었다면 옷 사줘, 수술시켜줘 뭐 이딴 얘기밖에 안 나오잖아. 나 너랑 누우면 있잖아. 여자를 아는 건지 실리콘 주머니를 아는 건지 도통 분간이 안 가. 맨날 보톡스 맞아가지고 활짝 웃어도 표정 하나 안 변해요. 야, 저거 얼굴이 아니야. 완전 가면이야, 가면. 그 가면이 맨날 나한테 말을 해요. 사랑해요 여보. 야 채미란, 너 손가락 아까워하지 마라. 그 뭐 대단한 손가락이라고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냐? 반지 낄 때 말고 네가 손가락 쓸 일이 뭐가 있냐? 너도 빠이빠이 할 때 참 가볍고 좋을 거야. 그치? 내가 십 년 동안 참아왔던 얘기가 있어. 진짜 십 년 동안 꾹꾹 참아왔던 얘기야. 나가 죽어라 이 쌍년아.